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양파쌤입니다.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계획 세우셨나요? 이번엔 꼭 이루고 싶다는 마음 다들 있으시죠? 오늘은 현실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실천 가능하게 만드는 방법을 삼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, 운동하기 라는 목표 대신 매주 삼 번 삼십 분씩 걷기처럼 측정 가능한 목표로 바꿔보세요. 또, 목표를 너무 많거나 크게 잡지 마세요. 작게 시작해서 조금씩 확장하는 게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분화하세요. 큰 목표 오른쪽 화살표 중간 단계 오른쪽 화살표 일일 실천 순으로 나누는 거예요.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큰 목표 오 킬로그램 감량, 중간 단계 매달 일 킬로그램씩 감량, 일일 실천, 하루 삼십 분 운동, 저녁 여섯 시 이후 금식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세분화하면 목표가 부담스럽지 않고 매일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실천 가능한 환경 조성입니다. 운동이 목표라면 운동복을 눈에 띄는 곳에 놓고, 금연이 목표라면 금연 어플을 설치해보세요. 작은 변화가 습관을 쉽게 만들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한 주나 한 달마다 스스로 점검해보세요. 잘했다 싶으면 작은 보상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. 예를 들어 목표를 달성했다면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먹고 싶은 음식을 사 먹는 식으로요. 이렇게 하면 새해 계획이 실패할 확률이 확 줄어들겠죠? 여러분, 중요한 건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는 겁니다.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응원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